서울 중심부에 사는 송가인은 겸손하면서도 패기가 넘치는 소녀다. 그녀의 삶은 어느 날 뜻밖의 전화 한 통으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녀 전화는 바로 그녀의 할머니로부터 왔으며 중요한 일로 그녀를 급히 부르셨습니다. 송가인은 걱정 반, 호기심 반으로 할머니의 집으로 달려갔고 그녀 곳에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바로 할머니가 오랜 세월 동안 모으신 무려 삼십억 원이었습니다. 이 거액은 단순히 운 좋은 일이 아니라 할머니가 평생 동안 노력하고 절약하여 모아온 결과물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인생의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음을 느끼며 이 돈을 송가인과 동생 동혁에게 유산으로 남기고 싶었다. 그녀는 특히 송가인이 유학을 꿈꾸고 있기 때문에 이 돈이 그녀의 공부와 미래를 위해 더 잘 사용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할머니는 송가인에게 이 돈으로 꿈을 실현하고 가족의 행복을 꿈꾸게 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하셨습니다. 그녀 순간 송가인은 막대한 금액보다 할머니의 믿음과 사랑에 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할머니가 이 돈을 가지고 황금기를 만끽하시길 원했지만 할머니는 이미 결정을 내리신 후였습니다. 송가인은 이 깊은 감동을 가슴에 품고 부모님과 할머니를 위해 다음 해에 멋진 여행을 계획하며 그녀들의 건강과 행복을 소망했습니다. 한편 그녀는 이 자금을 활용하여 그녀의 구월에 새 앨범을 발매할 계획도 세웠습니다. 이처럼 송가인의 이야기는 그녀가 어떻게 뜻밖의 선물을 통해 자신과 가족의 꿈을 키우고 있는지 보여주는 감동적인 예입니다.